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텍사스 공장서 모델 Y 생산량 일만 대 돌파. 전기차 제조업체 테슬라의 미국 텍사스주 소재 기가팩토리에서 중형 에스유브이 모델 Y 생산량이 일만 대를 돌파했다. 전기차 전문 매체 일렉트렉에 따르면 테슬라는 텍사스 기가팩토리에서 현재까지 일만 대의 모델 Y가 생산됐다고 밝혔다. 테슬라는 텍사스 공장의 정확한 생산율은 밝히지 않았지만 일렉트렉은 일주일에 천 대 이상일 것으로 추산했다. 앞서 테슬라는 지난 사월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기가팩토리를 오픈했다. 텍사스 공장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프리몬트, 중국, 상하이, 독일 베를린에 이은 테슬라의 네 번째 공장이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텍사스 기가팩토리 준공식에서 해당 시설에서 연간 최대 오십만 대의 모델 Y 전기차를 생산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테슬라는 텍사스 기가팩토리에서 앞으로 전기 픽업트럭 사이버트럭을 주로 양산할 계획이다. 테슬라는 당초 지난해에 사이버트럭의 대량 생산을 시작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출시 시점을 오는 이천이십삼 년으로 미뤘다. 구체적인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사이버트럭에 탑재할 차세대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양산 차질로 인해서 생산이 연기된 것으로 전해진다. 사천육백팔십 배터리는 기존 원통형 배터리 셀보다 용량이 다섯 배 이상 크다. 머스크는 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의 가격이 내연기관차보다 낮아질 것으로 기대했다. 테슬라 최대 협력사인 일본 파나소닉은 테슬라에 납품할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개발을 완료해 북미 생산을 앞두고 지난 유월 테슬라 측에 배터리 샘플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다. 업계에 따르면 테슬라는 올해 말 텍사스 현지에서 직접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대량 생산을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엔비디아 투자 소식입니다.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 엔비디아 지분 구월에만 사십만 주 매입. 돈나무 언니로 불리는 캐시우드가 엔비디아 주식을 이번 달에만 사십만 달러 이상을 들여 매입한 것으로 나타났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월가의 대표 펀드 매니저 캐시우드는 자신이 최고 경영자로 있는 아크 인베스트먼트를 이용해 구월에만 사십만 주 이상의 엔비디아 주식을 집중적으로 사들였다. 블룸버그는 이는 최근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앞두고 최근 불거진 암호화폐 이더리움의 지피유 관련 소식에 엔비디아 측이 주식을 대거 처분하자 이것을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가 줍줍한 것 아니냐는 의구심을 나타냈다. 이어 물론 캐시우드는 그동안 공개적으로 엔비디아를 지지해왔으며 이번 매입 역시 그 선에서 멀지 않다라는 분석도 있다고 전했다.
블룸버그가 집계한 자료에 따르면 아크 인베스트먼트사는 유월 삼십일 현재 엔비디아 주식 육십칠만 오천 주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 하지만 팔월 말경 삼십만 주를 팔았던 캐시우드가 구월에만 다시 사십만 주 이상을 매입한 것은 일반적이지 않다는 지적이 월가에서 많이 나왔다. 앞서 퍼퍼스 인베스트먼트의 그레그 테일러 최고 투자 책임자는 엔비디아는 수준 높은 기술 회사이며 비록 올해 초 가격이 급락세를 보이며 고물가 인플레 상황을 맞고 있지만 저가로 평가되는 지금의 엔비디아주는 꽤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설명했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TSMC 포함 대만 반도체 업체 공장 정상 가동, 지진 피해 크지 않아. 대만 파운드리 업체 TSMC를 포함한 현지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기업들이 지진 발생에 따른 피해가 크지 않다고 전했다. 대만 매체 경제일보에 따르면 대만 서북부 도시 신주시의 신주과학공업단지에 위치한 파운드리 업체 TSMC와 유엠씨, 디스플레이 업체 이노룩스와 에이이오 등은 현재 공장을 정상 가동하고 있다. 대만 동부 지역에서 전날 진도 육 점 팔 강진이 발생한 뒤 여러 차례 여진이 이어졌다. 대만 신주과학공업단지가 위치해 있는 신주시에도 진도 이에서 삼 수준의 여진이 발생하면서 반도체 업체들의 피해 가능성이 거론됐다. 신주과학공업단지는 대만 정부가 천구백팔십 년에 조성한 대만 최대 첨단 산업단지이며 TSMC를 포함한 삼백팔십사 개 업체가 입주해 있다. 천수주 신주과학공업단지 관리국 부국장은 업체들의 상황을 계속해서 살펴보겠지만 현재 모든 공장들이 정상 가동되고 있으며 전력 공급과 네트워크 선로 상황도 모두 정상이다라고 밝혔다. 경제일보에 따르면 TSMC는 지진이 발생한 지역 인근 공장의 작업 인부들을 가장 먼저 대피시켜 안전을 확보했고 현재 공장 시스템이 모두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전했다. 이노룩스는 공장의 일부 주요 기계들이 위험 상황을 감지하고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해 큰 피해가 없었고 작업 인부들의 안전도 모두 확인했다고 발표했다. 경제일보에 따르면 업계 관계자는 최근 몇 년 동안 증설된 신주과학공업단지 공장 시설들은 지진 피해 리스크도 고려해 설계됐다며 공장 건물은 진도 칠 이상까지 버틸 수 있도록 설계돼 있고 투자 비용이 만만치 않은 첨단 반도체 생산 공장의 건물도 최근 견딜 수 있는 진도 수준이 사에서 오로 개선됐다고 밝혔다. 다만 지진 발생 당시 일부 업체들이 공장이나 일부 설비 가동을 중단한 데 따른 피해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인다. 경제일보는 대만 반도체 업체들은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이십일일 대만 중심부에서 규모 칠 점 육의 지진으로 이천사백십오 명이 사망하는 대규모 지진 피해가 발생한 것을 계기로 계속해서 지진을 대비해왔다고 보도했다. TSMC는 진도 육 이상의 지진이 발생할 경우 공장 전원이 모두 자동 차단되는 등 공장 내부에 종합 위기처리 시스템을 설치해 철저히 대비하고 있다고 전했다.